꿈이 나와야죠.
아무것도 하고 싶은 의욕이 생기지 않아요.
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.
나던데. 흘러가는 살면 또 어, 망해.
망해. 그냥. 어, 이대로 가면 망해.
<laughs> 어, 망해.
기분이 계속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?
그게 아니야. 기분이 언젠간 좋아져.
<laughs> 좋아져?
근데 여기 녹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?
너는? 안녕.
안녕.
여기는 십 대들의 고민을 들어주는
오아시스.
오아시스! 와!
저는 박다은.
저는 이예원.
저는 박채윤입니다.
일 화 봤어?
너 봤지? 너 봤어?
아니?
안 봤어?
아니, 그러니까 보려고 했는데 당연히 볼 거지.
넌 볼 거야?
지금 당장 하고 싶은 꿈이 없어 고민이에요. 남들은 다 오래전부터 하나의 목표를 세우고 그 꿈을 위해 앞으로 나아가려는데 저는 지금 그저 하루하루를 보낼 뿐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어 아무것도 하고 싶은 의욕이 생기지 않아요. 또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.
지금 당장 하고 싶은 꿈이 없는 거야.
십육 세. 그럼 몇 살이냐?
열
우리 둘 동생.
중삼.
꿈이 나와야죠.
아무것도 하고 싶은 의욕이 생기지 않아요.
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어.
나던데.
아무것도. 이번 사연을 읽고서 나는 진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고 나도 그래서 이 사연에 너무 공감이 돼가지고
대한민국에 있는 청소년들이라면 한 번씩은 다 이런 고민을 했을 것 같아서
음.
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는 게 제일 와닿았어. 왜냐면 나도 그렇거든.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.
흘러가는 대로 살고 싶은데 흘러가는 살면 또 나의 미래가 또 어, 망해.
망해. 그냥. 어, 이대로 가면 망해.
<laughs> 어, 망해. 그러니까 또 막 살 수도 없고 하는 그런 고민이 되게 되게 공감됐어.
맞아.
뭔가 하고 싶은 게 있다 보니까, 목표가 있다 보니까 뭔가 내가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으면 그 미래랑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아, 다시 해야 된다. 마음을 다잡는?
나중에 아무것도 안 할 순 없으니까 그래도 미래를 위해서 조금이라도. <laughs>
무슨 일이니? <laughs> 뭐하니?
아니, 부러졌어요. 근데 여기 녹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?
너는?
난 너희가 약간 너무 약간 잘 말하길래 안 되고 있는 줄 알았어. 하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일단 그냥 정말 아무것도 안 하다가 기분이 좋아지면 그때 하기 시작해.
약간 리프레시.
기분이 좋아질 때까지 일단 놀아.
기분이 계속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?
그게 아니야. 기분이 언젠간 좋아져.
<laughs> 좋아져?
꿈을 찾고 싶으면 약간 많은 걸 도전해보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싶으면 그거는 <laughs> 약간 다, 어.
<laughs> 그거는 어.
맞아.
뭔가 가만히 있는 건 좀 시간 낭비야.
맞아. 맞아. 좀 더 불안하고 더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.
나중에 돼서 더 힘들 수가 있어.
응.
하나 얘기해주고 싶은 건 고등학생이 되기 전에 뭔가 생각은 해놨으면 좋겠어. 어, 왜냐면 고등학생이 되면 체감상 시간이 정말 없어.
어, 맞아.
<laughs> 정말 없고 어, 나도 지금 하고 싶은 게 있지만 고등학교 때 생긴 게 아니란 말이야.
맞아. 맞아. 더 불안해지고.
그래서 중학교 때 생겨놓으면 고등학생 때 그걸 좀 구체화시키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생각 정도는 하는 게 좋지 않을까?
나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막내 동생이 태어났는데 동생을 너무 예뻐했어서 애기들에 대해 관심이 그때 생겼고 중학교 삼 학년 때 반에서 몽골을 갔는데 거기 있던 애기들이 너무 예뻤어서 그때 아, 내가 이게 정말 좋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.
지금도 그 애기들 되게 그리워하잖아, 우리.
맞아. 너무 보고 싶어.
맞아, 맞아.
너무 예쁘지?
몽골 가서 유치원 선생님 하는 거야?
네? 아니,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
몽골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생각해봤을 때 어, 요리도 좋아하고 체육도 좋아하고 그림 그리는 거 그런 것도 좋아하고 악기 같은 거 다루는 것도 좋아하고 되게 많이 해봤는데 그렇게 경험을 하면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고민해보는 것 같아.
원래 진짜 진짜 예전에는 피아니스트가 꿈이어가지고 팔 년? 구 년? 피아노를 오래 배웠어. 근데 어느 순간 뭔가 피아노가 안 좋더라고. 초등학생 때부터 일단 옷을 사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가 직접 만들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학교 친구가 한번 나랑 같이 진짜 옷을 만들어 가보자 해가지고 그런 재봉을 배울 수 있는 학원에 갔어.
응.
근데 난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.
응. 응.
그래서 아, 내가 이게 진짜 맞구나, 잘 맞는구나 해가지고 학교에서 하는 프로젝트 같은 것도 다 그런 패션 관련된 어, 그런 거 하고 여러 가지 해본 것 같아.
아, 맞아.
뭐 운동도 해보고 진짜. 중학생 때 시간이 있을 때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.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진짜 사소한 거잖아. 난 떡볶이를 좋아한다면 떡볶이를 쓰고, 떡볶이가 아마 나중에 뭐 식품 영양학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 뭔가 목표가 있으면 좋은 것 같아.
어, 맞아.
그 목표를 보고 약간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거든. 어쨌 어 맞아 맞아 맞아.
마음도 덜 불안하고.
난 이걸 이뤄야 하니까 뭔가 뭔가 하기 싫어지거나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때도 목표가 있으면 하게 돼. 어쩔 수 없어.
응.
그건 사람의 본능이야. <laughs> 짧게라도 뭔가 난 이 고등학교에 가겠다. 그럼 그 목표를 위해서 약간 노력을 하다 보면 생기지 않을까? 꿈이?
맞아.
<laughs>
막 요즘에 학생들이 뭘 하고 싶은지 고민이 많은 것 같은데 인터넷에 요즘에 동사지 그런 거라고 나도 해본 건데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동사들이 적혀 있어서 마음이 가는 그런 걸 골라서 하고 싶은 걸 생각하게 되는 요즘에 그런 방법도 되게 많아서 뭐든지 일단 시도해보고 계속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막 하고 싶은 게 없는 게 되게 잘못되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너무 자책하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.
중삼이면 너무 늦은 건 또 아니야.
안 늦었, 아니 안 늦었어.
맞아. 아직 진짜로.
안 늦었어.
나도 없는데 고이인 나도.
엄청 많이 남았어.
옆에 있는 친구들은 되게 확신하고 그렇게 꿈 찾아 나가면서 열심히 하니까 더 비교하게 되고 마음도 힘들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언제나 너를 사랑하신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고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신 길이 있으시니까 그거에 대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.
자, 화이팅하고 끝내자. 하나, 둘, 셋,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화이팅!
오늘 사연 갑자기 감정이입돼가지고 약간 울 뻔했었는데 진로 정해지면 그것도 듣고 싶다는 생각도 했어.
그냥 이거 처음에 들었을 때는 너무 약간 범위가 약간 넓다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 말하지? 약간 생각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을 수 있었을 것 같아서 어, 좋았던 것 같고
일단 사연을 보내줘서 고맙고 <laughs> 앞으로 너의 미래를 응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
맞아. 앞으로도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
좋아요랑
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안녕!
안녕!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<laughs>
<laughs> 끝났다.